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제4장 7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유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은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네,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거룩하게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의미를 추구합니다. 이런 말 자주 들었을 겁니다. 인간은 음식 없이는 40일을 버틸 수 있고, 물 없이는 사흘을 견딜 수 있고, 숨을 쉬지 않고는 8분을 버틸 수 있다. 그런데 희망 없이는, 또 의미 없이는 단 1초도 버틸 수 없다. 그죠? 전도서 기자에게 있는 한 가지 욕망이 있습니다. 그가 이제 이 서두부터 끊임없이 드러냈던 그 속에 있는 욕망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인생의 의미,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보지 않습니까? 치열하게, 정말 치열하게 삶의 의미를 추구합니다. 자, 그래서 그의 입에서 헛되다라는 것이 반복됩니다. 왜요? 헛되지 않은 것을 찾으려 하다 보니까 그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헛되어 보이는 겁니다. 헛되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사실 헛되지 않은 무언가를 열심히 찾고 있는 것이죠.
자, 본문의 말씀은 사람과의 관계성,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지혜를 이야기해 줍니다. 즉, 혼자 지내는 것과 함께 거하는 것을 대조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함께하는 삶의 가치가 얼마만큼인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먼저 8절은 홀로 거하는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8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8절은 혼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는데요. 홀로 있으면서 수고를 하나 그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이어지는 말씀 9절부터 12절은 홀로 거하는 삶이 아니라 함께하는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낫다. 그리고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이 낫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함께 수고할 때 더 많은 열매가 있고, 함께하면 누군가가 쓰러졌을 때에 손을 잡아줄 수도 있고, 또 함께 누울 때 더 따뜻한 법이다 라고 하는 우리에게 익숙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여러분, 왜 함께 거하면서 누군가와 관계를 맺으면서 관계를 형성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어제 2부 예배 때에 1대1 수료식을 했는데 1대1 그 가장 귀하고 또 가장 쉽지 않은 관계인데요. 그 관계를 우리는 맺기 위해서 양육을 하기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합니다. 왜 이처럼 기독교 신앙은 함께 거하는 것, 관계를 맺는 것, 또 1대1 또는 목장 또는 무슨 부서, 왜 함께하는 것들을 우리는 추구하는 것일까요? 요즘 트렌드, 혼자 하는 거, 혼자 먹는 거, 혼자 즐기는 것과 너무 상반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일을 사실 성경을 토대로 바라봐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이슈들을 성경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답을 찾아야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 속에 인간의 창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창조된 세상을 보시면서 빛이 생겨난 것, 또 바다가 생겨난 것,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마다 뭐라고 하시냐면 좋다. 예. 하나님은 물질 세계를 참 좋아하신 분입니다. 좋다, 좋다. 마지막에는 심히 좋다라고 감탄하시지요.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 만물의 그 상태에 꽤 만족해 하셨죠. 그래서 볼 때마다, 하루 지날 때마다 꼭 한마디씩 좋다. 아, 이것도 좋다. 모든 것을 완성했을 때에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 만물을 보면서 아, 좋은데요 하나님, 멋진데요 하나님 라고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좋다 좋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아, 이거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상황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언제 하나님이 처음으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죄를 지었을 때? 그때 아닙니다. 앞선 이야기인데요. 창세기 2장 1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2장이니까 아직 죄를 범하기 전이거든요. 그들이 아니죠. 아담 혼자 있을 때에 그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입에서 처음으로 좋지 아니하다라는 말이 나온 그 상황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입니까? 혼자 살아가는 모습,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좋지 않다라고 합니다. 사람이 혼자 존재하는 상황, 하나님 이를 좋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정의하신 것이죠. 그리고 곧바로 이 상황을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으시고 바꾸십니다. 하와를 지으셔서 아담과 함께 거하도록 이끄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관계적인 존재이십니다. 관계로 존재하시고 그렇게 관계를 맺으시죠. 삼위일체 보십시오. 성부, 성자, 성령, 한 분 하나님 안에 세 위격이 존재하십니다. 어떤 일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라고 한다면, 영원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 오랜 시간, 영원의 시간을 혼자서 어떻게 심심해서 지내셨습니까? 어떻게 견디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독교 신앙은 이렇게 답변하죠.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며 세 위격이 서로 교제하기 때문에 그분에게 심심하고 무료한 시간이란 없었다. 영원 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 아주 친밀하게 서로 침투하면서 교제했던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겁니다. 하나님은 관계로 존재하시고 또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해보셨을 텐데요. 사랑은 언제나 무엇이 필요로 합니까? 돈이 있어야 됩니까? 예? 풍요로워야 됩니까? 사랑이 필요로 하는 것은요, 돈이 아니라 풍요가 아니라 대상입니다. 혼자서 사랑할 수는 없는 겁니다. 나는 사랑해. 그 뭡니까? 대상이 꼭 있어야 되겠죠. 사랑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탕자가 범한 가장 큰 잘못이 뭐겠습니까? 돈을 허비한 것, 가서 좀 방탕한 쾌락의 시간을 보낸 것, 그것도 물론 잘못이겠지만 그것은요, 이 잘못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가 범한 가장 큰 잘못은요, 바로 아버지를 떠나 홀로 거하고자 했던 겁니다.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서 그곳에 들어가 혼자 거했죠. 그게 가장 큰 잘못입니다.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 창세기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에서 특히 복음서죠. 복음서를 읽다 보면 그렇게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죠. 고대에만 그들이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성경에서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의 모습, 그 상황, 그 그려지는 어떤 여건을 보시기 바랍니다. 공통점이 있는데 뭡니까? 대개 혼자 거합니다. 혼자 거해요. 뭐 무덤이나 이런 데 혼자 거하죠. 귀신 들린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 이루어서 지냈다더라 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와 함께 지내는 법이 없습니다. 홀로 거합니다. 귀신은 이처럼 우리를 홀로 거하게 합니다. 홀로 거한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사실 탐욕과 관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시간, 내 물질 나누기 싫은 것이죠. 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다운 삶입니다. 귀신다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다운 삶. 그것은 곧 함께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사실 혼자 사는 것이 편하죠. 고민할 것도 없고 나눌 것도 없고. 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혼자 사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속 편합니다. 함께 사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느리고 문제도 많아요. 교회에, 우리 교회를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교회에 시끄러운 일들이 종종 나타납니다. 그게 당연한 거겠죠. 왜요? 혼자 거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거하는 거기 때문에 조율도 하고 때로는 다툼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툼이 있다 할지라도 함께 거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아름다운 삶인 것입니다. 함께 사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감내해야 되는 것도 많죠. 손해를 봐야 합니다. 시간 내어주고 물질도 내어줘야 됩니다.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이 이처럼 손해보는 것을 감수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남을 위해서 내 시간과 내 물질을 내어주는 것, 그거 꺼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제 1대1 수료를 했는데요. 1대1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거 자기 시간 막 내주는 겁니다. 한 사람 위해서 내 시간, 일주일에 막 2시간, 3시간, 4시간 내어주는 거예요. 시간만이 아니라 물질도 힘도. 그것을 왜 기꺼이 합니까? 하나님이 그 삶을 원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 진정한 임마누엘을 수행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의 그 찬란한 영광을 다 뒤로하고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그 귀한 것, 그 영광스러운 것을 포기하고 오셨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포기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포기했을 때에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도 포기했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겠죠. 세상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모아두고 모아두고 쌓아두는 것이 그게 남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남을 위해 내어준 것, 남을 위해 쓴 것이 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내 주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들을 위해서 또 이웃들을 위해서 무엇을 내어줄 수 있을까요? 무언가를 내어줄 때에 아, 정말 정말 아깝다 이 마음이 아니라 아, 이만큼 내가 더 거룩하게 남겼어라고 하는 그런 마음 갖기를 원합니다. 주는 것을 기뻐하고 함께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요, 하나님 본래 의도하신 삶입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도 함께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아담이 홀로 거했을 때에 좋지 아니하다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을 기억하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삶 속에 들어가 그들과 함께 나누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쁨으로 삼는 삶 될 수 있도록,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